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승달농기계입니다. 오늘은 첼리 로터베이터 모델은 E225 이 타입이죠. 이쪽에 그 사이드 기어 케이스 쪽에 여기 오일씰 그룹실이 지금 문제가 있어서 수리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수리하실 때 그 실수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분해 조립을 하실 때는 먼저 로타리를 상승시켜 가지고 이쪽에 그 스키 22mm 볼트를 두 개 분해하신 후에 하단에 보면은 오일 배출 볼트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용기를 놓고 오일을 전부 다 배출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쪽 커버, 사이드 커버를 이제 분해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축에 스프링 핀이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는데요. 이건 이제 타격하셔가지고 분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오래된 기계 같은 경우는 녹이 발생해서 이게 타격을 하게 되면 변형이 와서 잘 빠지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격을 한번 하셔가지고 잘 분해가 안 되는 것 같다 싶으면은 여기를 이렇게 산소로 열을 가해 가지고 핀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너트를 분해하시고 요 커버에 있는 17mm 볼트들을 전부 다 분해를 하시고, 이 센터 축에 겉에 이 커버가 삽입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축에 오링이 있어서 이 커버를 양쪽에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바깥으로 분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해놓고 다시 한번 영상 올려 보겠습니다. 사이드 기어 케이스 커버를 지금 분해를 다 했는데요. 이 보시면은 여기에 그 너트는 50mm, 그 다음에 볼트 반대쪽에서 잡을 수 있는 볼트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46mm입니다. 46mm, 저쪽 너트 쪽은 50mm, 그리고 축에 박혀 있는 스프링핀은 5mm입니다. 그러니까 6mm나 7mm로 타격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5mm 펀치로 타격을 하셔야 관통해서 핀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17mm 볼트와 너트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측면에 보시면 이쪽 짧은 분해를 해보면 볼트가 짧거든요. 짧은 거는 일반적인 볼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두 개, 이쪽은 한 개, 그리고 나머지들은 볼트 너트. 그러니까 뒤쪽은 너트가 잡히고 앞쪽은 볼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커버를 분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커버를 이렇게 분해하면 기어가 3개가 있는데요. 이쪽 하단의 너트 같은 경우는 정을 이용해서 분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저희들은 여기에 얘를 풀 수 있는 이러한 특수 복스가 있는데요. 저희들은 이런 걸로 하는데 집에서는 이 너트를 정을 이용해서 타격해 가지고 분해를 하시면 됩니다. 너트를 분해한 후에 기어를 당기시면 되고, 중간 기어도 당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기어 같은 경우는 상기어는 관통을 하니까 여기는 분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이쪽 볼트도 있고 22mm, 그 다음에 이 상 후렌치에 이 볼트들이 있는데요. 이 볼트가 너트로 이렇게 취합이 되어 있는데요. 관통은 되어 있으나 이쪽 측판에도 나사가 나 있어서 이중 잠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너트를 스패너로 고정하고 임팩으로 이쪽을 분해를 하게 되면 나사가 다 마모가 돼 버립니다. 그래서 이쪽은 절대로 움직이시면 안 되니까 이쪽을 너트를 분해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커버와 볼트는 동시에 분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절대 돌아가면 안 되는 거죠. 돌아가게 되면 이쪽에서 임팩으로 풀게 되면 이쪽 나사가 다 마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은 고정, 이쪽에서 풀러서 측판과 볼트가 동시에 분해가 되는 겁니다. 일단은 기어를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어를 분해를 하시고 나면 이 하단부에 보면은 절곡 와셔로 17mm 볼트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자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절곡 와셔를 편 다음에 볼트를 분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볼트를 분해하고요. 하단에 볼트를 분해한 다음에 이제 그 작업기를 지면에 내려주는데요. 내려주실 때 완전히 그 포지션 레버를, 유압 레버를 완전히 밑에까지 내리시지 말고요. 바닥에 닿을 듯 안 닿을 듯 하게 가볍게 바닥 지면에 작업기를 내려주신 다음에 남아있는 볼트들 22mm 4개, 그 다음에 이 뒤쪽에서 17mm 너트를 분해를 하셔가지고 판을 밖으로 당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상 볼트가 이 사이드 판과 동시에 이렇게 분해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분해를 하시면 조립하실 때 편하실 겁니다. 상 기어는 사이드 판이 기어를 분해 안 하고도 이렇게 관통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에 지금 오일씰 교환, 그룹씰 교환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판을 분해를 한 겁니다. 이렇게 그 사이드 기어 쪽에 오일씰, 그룹실에서 윤활유가 흘러나오게 되면은 이렇게 다 분해를 해야 되는데요. 저희들은 특수한 공구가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분해를 했는데요. 정상적으로 했을 때는 순차가 칼축 후렌치, 그러니까 이 베어링 홀더와 칼축을 잡고 있는 22mm 볼트부터 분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저 후렌치 측면에 22mm 볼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먼저 다 분해하시고 그 다음에 그라인더를 이용해 가지고 22mm 볼트 머리를 절단해 가지고 머리 부분을 절단한 부분을 절개를 해 가지고 일자 드라이버로 조일 수 있게끔 해서 이 반지름을 계산하셔 가지고 두 군데를 그 가공한 볼트를 조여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혹시 칼축이 바닥으로 떨궈지지 않게끔, 떨궈지게 되면 상당히 위험하니까요. 그래서 이쪽 부분을 통째로 드러내는 건데요. 저희들은 이제 특수한 공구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분해를 합니다. 그런데 이쪽에 그 어떤 이물질이 감기는 현상이 나서 이게 만약에 이 어떤 이물질 감김 방지 커버인데요. 이런 게 오래 쓰다 보면 이게 파손이 되는데요. 이게 파손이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쪽 후렌치 볼트를 다 분해를 하고, 이렇게 마모가 없었을 때는 저희들은 이런 식으로 분해를 해서 이쪽에서 이 베어링을 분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특수한 이 베어링 홀더를 당길 수 있는 pulley puller가 없다면 뒤쪽을 다 분해를 해가지고 통째로 조합으로 분해를 하셔야 되고, 특수한 공구가 있다면 이쪽에 이 방진 커버가 멀쩡하다면 이쪽에서 분해를 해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특수하게 지금 이 베어링, 이 샤프트에 조심 베어링이 삽입되어 있는데요. 조심 베어링과 샤프트의 공차는 마이너스 공차여 가지고 상당히 빠듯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그렇게 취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ulley puller, 일반적인 pulley puller는 어떻게 걸 수가 없어서 볼트를 조여서 pulley puller를 이렇게 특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구가 없으면 뒤쪽에 볼트를 다 분해를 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이렇게 pulley puller를 가공해서 이런 식으로 베어링 홀더를 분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베어링 홀더를 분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쪽에 그룹실과 조심 베어링이 보이죠? 이쪽에 그룹실이 보이고요. 자, 깨끗이 청소해 가지고 그룹실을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이 그룹실을 조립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예전에 이렇게 급하게 빠르게 막 하기 위해서 서둘다가 이쪽 갑 부분에 보면은 여기 상당히 예리하게 칼날처럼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신체 일부가 단다면 손을 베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갑 부분 조심하셔야 되고 항상 장갑을 착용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 그룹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조립을 하고요. 반대쪽 베어링 홀더에 그룹실을 조립을 했는데요. 이쪽은 그룹실을 조립하기 전에 조심 베어링을 삽입하고 스냅링을 먼저 조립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룹실을 조립하는데요. 이 그룹실의 오링이 장착되는 부분을 아주 깨끗하게 와이어 브러쉬로 청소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이물질이 있거나 또 윤활유가 있게 되면은요, 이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그룹실을 누르면서 드럴을 이용해서 오링을 이렇게 밀어 넣는데요. 여기에 그 겉부분에 윤활유가 있거나 또 이물질이 있었을 때는 자꾸 오링이 다시 튀어 나와 가지고 조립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이게 오링이 100% 들어가는 그룹실 그 베어링 홀더가 있지만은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상당히 타이트해 가지고 약간만 걸리게끔 해 가지고 이렇게 조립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베어링 홀더를 이 축에 삽입을 할 때 망치를 이용해서 타격을 하게 되면 이 그룹실이 오링하고 이렇게 튀어나와 가지고 이탈해 가지고 조립을 다 해놓고 오일을 윤활유를 부었을 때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링이 절대 튀어나오지 않게끔 하는 게 이제 기술인데요. 여기다 놓고 설치를 하고 나서 다시 영상을 올려 보겠습니다. 이 축에 언더 샤프트에 베어링 홀더를 삽입할 때에는 공차가 상당히 빠듯하기 때문에요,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 타격해서 넣게 되면은 안쪽에 그 그룹실 오링이 이탈되면서 다시 전체를 분해를 해서 수리를 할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이프로 절단을 해서 놓는 상태에서 너트를 조여서 천천히 밀어 넣어 주시고 그렇게 해주셔야 하자가 없이 완벽하게 이게 삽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또 경우는 베어링이 축에 헐겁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헐겁게 들어가는 것 같은 경우는 그 좋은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은 이제 그걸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조여놓은 상태에서 이쪽 사이드 커버를 조립을 한 다음에 너트를 풀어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헐겁다고 하면 이대로 놔뒀을 때는 뒤로 물려나서 또 오링이 씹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리하실 때에는 이렇게 파이프를 절단해서 고정해 두시고 작업을 하시면 아주 아주 쉽게 조립을 할 수가 있고 하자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상단 가스켓과 하단 가스켓을 본드를 덮어 후에 사이드 커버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볼트 구멍에 관통할 수 있게끔 이렇게 유도 볼트를 지금 꼽아 놨습니다. 본드를 도포하실 때는 아주 얇게 도포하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양의 본드를 도포하게 되면 볼트를 조였을 때 패킹이 옆으로 나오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패킹이 파손될 수가 있으니까요. 아주 얇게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측판이 이렇게 삽입이 됐으면은요, 측면에 22mm 볼트부터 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측판 뒤쪽에 후렌치 쪽에 너트를 살짝 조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측판을 다 고정했는데요. 22mm 4개를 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 17mm 상단의 볼트는 이 측판에 나사가 나 있어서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였죠. 그래서 관통해서 들어갔을 때 여기에 스프링 와셔와 너트를 조립을 해가지고 여길 조이실 때는 꼭 필히 이쪽을 스패너로 잡고 그 다음에 여기를 조이셔야 됩니다. 여기를 잡지 않고 조이게 되면 이쪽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여기는 필히 스패너를 고정한 후에 임팩으로 조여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절곡 와셔를 삽입하고 볼트를 조여 주시고 볼트가 풀리지 않게끔 절곡 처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쪽에 고정이 다 된 겁니다. 이쪽에 이제 센터핀이 저쪽 안쪽 칼축 쪽에서 바깥쪽으로 센터핀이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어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간 기어와 하단 기어를 지금 삽입하고 너트를 조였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이드 가스켓 큰 거를 본드를 도포해서 밀착시킨 다음에 커버를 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드 커버도 본드를 살짝 덮어 하셔가지고 저쪽에는 측판에는 유도 볼트를 지금 양쪽에 꼽아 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이 다 됐는데요. 이렇게 사이드 커버를 조립하실 때 17mm 볼트가 4개에서 5개 정도 마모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마모가 있는 부분은 하단부에는 로타리를 하면서 흙하고 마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볼트 머리나 너트 쪽에 마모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교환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교환을 하실 때는 꼭 동일한 볼트를 하나 가지고 가셔가지고 동일한 나사산에 그 볼트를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나사산이 틀린 볼트를 여기다 이렇게 또 꼽아 놓게 되시면 수리하실 때 혼동돼 가지고 이게 조립을 했는데 나사산이 맞지 않아서 볼트가 다 마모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들도 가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동일한 나사산을 구매를 하시고요. 그리고 더 좋은 너트를 구매를 하실 때는 이렇게 너트 자체에 고무가 이렇게 끼워져 있는 너트가 있습니다. 이런 너트를 구매를 해주시면 상당히 더 좋습니다. 이런 너트는 로타리가 이렇게 진동을 발생했을 때에도 이 너트가 잘 풀리지 않는 그러한 특수한 너트입니다. 이런 것도 공구점에 가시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잘못 하셔가지고 문제가 되는 부분이 하단의 배출 볼트는 볼트가 작아서 뭐 바뀔 수가 없는데요. 이쪽 오일을 이쪽 상단에 주유를 해가지고 이쪽에 오일이 흘러나오면 되는데요. 오일을 주유하실 때. 그런데 여기에 있는 볼트와 상단에 있는 볼트는 나사 산이나 머리 부분이 동일하기 때문에 조립이 바뀌어서도 조립이 됩니다. 그러게 되면 안 되는 이유가 이 상단부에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가스가 빠져나올 수 있게끔 상단부에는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여기다 장착을 하게 되면 장시간 사용했을 때 오일이 이쪽으로 다 배출이 돼 버리겠죠. 그러니까 이 볼트는 항상 헷갈리지 않게끔 항상 수리하실 때는 고정을 해 두셨다가 주유할 때만 분해를 하셔가지고 상단과 중간에 있는 볼트가 혼동되지 않게끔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센터 쪽에 지금 얘도 지금 안 좋아서 볼트하고 너트를 교환했는데요. 이쪽에 그 스프링 핀이 꼽혀 있는데요. 스프링 핀은 세월이 흐르게 되면은 상당히 좀 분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같은 경우는 뭐 철사를 이용하시든가 아니면 분할핀을 이 구멍보다 사이즈가 좀 한 단 낮은, 두께가 낮은 그런 걸로 꼽아 놓게 되시면 다음에 수리하실 때 상당히 좀 편하게 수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 제 영상에 보면은 이 스키를 보강해 가지고 올렸던 영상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때 댓글에 보시면은 은봉으로 뭐 납땜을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막 말씀하시고 막 그랬는데요. 지금 이거는 지금 선반에서 쇠를 깎을 때 쓰는 날이죠. 그 날을 여기 지금 스키에다가 용접을 해서 붙였는데요. 이거는 지금 신주봉으로 떼운 겁니다. 신주봉으로 떼었고, 지금 보시면은 이 스키가 이 마모가 잘 안 되는데요. 지금 마모되는 데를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비트가 붙어 있지 않는 부분, 물결 치는 것처럼 이렇게 빈 공간만 마모가 있는 거죠. 빈 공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촘촘히 더 붙인다면 비용은 많이 발생하겠지만 상당히 오래도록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현재 기계를 구매를 하시면서 이걸 거의 다 이쪽 저희 지역에서는 기계를 구매를 하게 되면 로토베이트도 구매를 해서 그때 이걸 이렇게 장착을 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요 기계가 이걸 장착하고 몇 시간을 사용을 했는지 확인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보시면 976시간, 거의 1000시간 가량 사용을 했죠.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보강을 하게 되면 정말로 상당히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이거를 이렇게 한 땀 한 땀 때우게 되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고, 신차를 아무튼 요새는 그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까 이렇게 한 땀 한 땀 때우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요즘은 이렇게 하질 않는데요. 요즘은 다이아몬드와 반지를 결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금속으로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감싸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요즘에는 이 바이트를 놓고 용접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감쌉니다. 감싸는데, 요건 이제 단점은 뭐냐면은 어떤 돌이나 콘크리트에 부딪히게 되면 이게 하나씩 파손이 돼서 분실이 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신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 땀 한 땀 이렇게 땜을 해 놓게 되면 이게 충격에도 상당히 강하고, 지금 여기 지금 거의 1000시간 다 됐지만은 여기에 지금 하나도 분실된 게 없습니다. 그렇죠? 분실되는 거는 하나도 없고, 지금 이 용접이 안 된 구간만 이렇게 물결처럼 이렇게 패여 있죠. 그래서 요거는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아, 이거 정말 좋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물론 저희 지역에서는 전부 다 그 소비자분들이 다 알고 계십니다. 이게 이렇게 해놓으면 상당히 오래 쓴다는 것을 알고 계시거든요. 심하게 어디다 굉장히 큰 충격을 줘서 어떤 이 스키 자체가 틀이 변형이 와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는 있어도 이렇게 한 번만 정확하게 잘 떼어 놓는다면 상당히 오래 사용을 합니다. 집에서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런데 제가 한 방법은 이쪽에 보호 카바가 정상이었을 때 이런 방법을 하는 겁니다. 이쪽 보호 카바가 마모가 있다면 이쪽 뒤쪽에 22mm를 다 분해해서 칼축과 언더샤프트, 아까 그 축과 별도로 다 분해를 해서 전체를 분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기기 같은 경우는 저쪽에 그 방진 커버가 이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 측면에서만 작업을 해서 지금 작업을 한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